홀리.
제발. 아, 이걸?
와, 지렸다. 야, 이젠 사미라 레오나 미러전이네.
왜 이러냐.
까비. 나이스. 좋았다. 서포 차이, 서포 차이. 오, 잘 빠져나왔는데. 아. 아.
근데 미드
나이스. 이거지. 아오, 진짜. 나이스. 잘 붙었다. 뭐해? 이, 던지는 거야. 어.
mana가 없어요. 아.
아, 다 막았는데. 근데 이거 르블랑이 던져서 그냥 쉬우면 써는 치자. 나 고양이 간식도 좋아한다. No.
아.
너가 먼저 막았어야 하는데.
제가 먼저 맞았어야 되는데. 네.
음. 까비. 아, 제발 써내 쳐주라.
나이스. 아, 젠장할. 마무리까지 완벽하고. Easy. Nice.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Nice. 와씨, 철봉 때문에 당황했네. 근데 뭐 이래봤자 랭가한테 일조권 나겠다만. 이렇게 말이지.
아, 이걸 어떻게 할 수가 없다.
아,
세 방향에서 돌아다녀.
나이스 따라가기.
형 치셨어요?
아, 나 치긴 쳤는데 그 서렌 치는 애가 르블랑인 거 보고 약간 치기가 <laughs> 싫어진 것 같기도 하다. 나, 나 킨드나 이즈가 치는 줄 알았어. 어우, 잘 붙었다. 오, 됨.
젠장할.
손해는 아닌데.
응응. 현상까지 먹었으니까. 와. 몸에. 홀리.
제발. 와, 이걸?
와. 지렸다.
이거는 올려볼 만할 것도 같은데. <laughs> 유튜브 각.
유튜브 각. 오케이.
와우.
와우. 아, 이거를. 오, 나이스.
그래서 아, 우리 스턴이 있어서.
오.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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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아니, 이거는 저의 솔라리 때문에 사는 거라고.
아, 나이스 솔라리. <laughs> 그걸 또 잊으면 섭하지.
<laughs> 섭섭할 뻔했네. 예. 이게 왜 이기는 거야?
아, 진짜 이거 왜 이기는 거지?
아, 밀자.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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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조건 밀어. 제발 제발 제발. 나이스.
와, 오, 오케이 이겼노.
와, 지지.
오케이 이겼노.
미쳤다리.